아, 선생님.
네.
선생님은 어렸을 때 꿈이 무엇이었어요?
네. 저요?
네.
어렸을 때 저는 꿈이 되게 많았어요. 수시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 다 애들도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
예. 저는 뭐, 작가도 되고 싶었고, 그리고 대통령도 되고 싶었고, <laughs> 그리고 경찰도 되고 싶었고, 의사도 되고 싶었고, 선생님도 되고 싶었고, 되게 다양하죠.
아, 아, 대통령. 어, 음. 아, 네. 선생님 지금 되셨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 꿈들이 커가면서 조금 바뀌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악을 하게 되면서는 음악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 막연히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 중에 선생님은 사실 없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응?
네, 제가 별로 선생님을 이렇게 막 하고 싶어 했었던 거는 그때 잠깐이었던 것 같고 커서는 그 교사의 어려움을 조금 알아서 아르바이트를 우리 많이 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대학 다닐 때. 그러면 이제 대학 1학년 때부터 거의 레슨을 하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아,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보다.
음.
<laughs> 그런 생각이, 네, 그랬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이렇게 이 길로 들어서면서 지금은 너무 좋죠.
<laughs> 그러셨었구나. 음,
그럼 선생님은 어떠세요?
음.
선생님의 꿈은?
저는 어렸을 때 피아니스트가 꿈이었어요.
<gasps> 어머, 정말요?
<laughs> 네.
아, 그럼 반은 이루셨네요.
그쵸? 근데 저도 좀 바뀌었어요.
네. 네, 뭘로?
갔다가 음악 선생님으로 계속 꿈을, 네.
그렇죠. 맞아요. 음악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맞아요.
어쩔 수 없어.
대부분 처음에는 다 전문 연주자로 꿈을 키우고 가죠.
음, 음,
근데 이제 전문 연주자의 길이 너무나도 좁고도 험난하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안 이후에는 다른 길들을 찾게 되는데, 그 중에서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음악 선생님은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좋아요.
네.
행복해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우리는 다 지금 해피 해피, 행복하네요.
<laughs> 네.
근데 이 질문을 왜 갑자기 하셨어요?
아, 요즘에 이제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애들한테 물어보잖아요.
네. 네.
뭐가 되고 싶은지.
그렇죠. 네. 궁금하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선생님도 <laughs> 어땠는지 궁금해가지고.
<laughs> 그러셨군요.
네. 그러면 오늘 나올 연주자는 어떤 연주자일까요?
오늘 나오는 연주자는 드디어 최고참 형님께서 나오십니다.
음.
오늘 우리 학원에 한 분밖에 안 계신 6학년 <laughs> 어린이가 오늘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그럼 6학년 그 친구가 연주할 곡은 무엇일까요?
네. 티네이저들은 그 곡을 고르기가 쉽진 않아요. 본인들의 취향이 딱 있거든요.
맞아요. 확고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클래식한 곡보다는 요런 곡들을 좀 좋아해요.
음, 어떤, 아, 네.
핑크 팬더라고. 주제곡 아시죠? 네.
재밌는 곡이죠.
네네네. 그래서 오늘 이 곡을 준비했어요.
아, 그러면 한번 연주자를 모셔볼까요?
모셔볼까요? 네.
와, 멋진 연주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저는 6학년 유승우입니다.
오, 이제 최고참 형님이 오셨어요.
그쵸. 6학년 처음이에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유일한 6학년이에요. 우리 학원에.
네.
처음이자 마지막.
<laughs> 아주 귀중한 학생이에요.
어, 맞아요.
네.
네.
우리 승우는 언제부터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죠?
저는 4학년 9월 달에 처음 피아노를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그렇구나.
<laughs> 제가 오픈하고 승우도 바로 왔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똑똑히 기억을 하고 있죠. 그런데 승우는 이제 좀 늦게 피아노를 시작한 편이잖아요.
네.
시작에 시기가 있는 건 아니지만.
네.
근데 그래서 조금 왜 이렇게 늦게 시작을 했는지 혹시 물어봐도 돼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제가 친구들 피아노 치는 거 보고 오! 멋있다! 해서 다니고 싶게 됐습니다.
다니고 싶었는데 엄마가 계속 보내주진 않았죠.
아,
네.
네, 그것은 저의 이유도 커요.
아.
제가 피아노 웬만한데 그냥 보내지 마라. 그랬더니 승우의 어머니께서 네, 그러시다가 이제 저한테 보내신 거예요.
계속 참고 참다가 4학년 때.
근데 늦게 시작한 거에 비해서는 엄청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
네.
그러게요.
그래서 피아노 늦게 시작했는데 조금 어렵거나 그렇진 않아요?
어려운 점은 하나 있는데 손이 제 맘대로 떨어지지 않아요.
벌써.
맞아요.
네.
근데 그거는 우리도 그래요.
맞아.
네.
내 손이 내 손 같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연습을 엄청 해야겠어요.
이렇게 연습을 열심히 하는 승우인데 엄마가 피아노를 아직도 안 가지고 오셨대요.
네, 제가 숙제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안 밀리고 엄청나게 잘하는데 안 가져오셔요.
아,
어머니, 자, 이 참에 그냥 엄마한테 한마디 하세요.
엄마! 피아노 좀 갖다 주세요.
승우 어머니, 이 피아노를 승우가 엄청 치고 싶어 하니까 얼른 외가댁에서 빨리 가져오시기를 저도 같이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럼 우리 승우는 요즘 취미가 뭐인가요?
네.
피아노 말고.
저는 영상 편집이 정말 재밌습니다.
피아노 말고. 영상 편집.
아니, 제가 승우 그 유튜브 채널을 들어갔어요.
저도 봤어요.
네.
선생님 보셨어요?
네, 구독했어요.
재밌죠?
아, 감사합니다.
그쵸? 재밌죠? 아니, 근데 유튜브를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저는 2020년 3월 달에 시작했을 거예요.
그럼 우리보다 선배네요.
어, 그러네요. 선배님.
선배님, 유튜브 선배님이시니까 저희를 좀 많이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 무슨 이유가 있어요?
네. 저요? 저의 재능과 끼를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서요.
<laughs> 승우 꿈이 뭐라고 그랬죠?
PD요.
아, 그러면은 잘 맞네요.
아, 네, PD면은 이런 거를 처음부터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PD를 하려면 음악적인 지식도 많아야 되는 거 알고 있죠?
네.
그러면 음악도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승우 이제 나중에 배워서 연주할 곡은 또 뭐가 있을까요?
그 가나 장례식 때 사용될 관짝춤입니다.
제가 이 노래를 몰랐거든요. 근데 요즘 10대들 사이에 엄청 핫한 노래래요. 맞죠?
네.
근데 승우가 그걸 너무 치고 싶어 해서 제가 유튜브를 찾아봤는데 정말 그 장례식장에서 되게 흥겹게 장례식 자체를 축제처럼 하는 그런 유튜브가 많더라고요.
아, 음, 그런 게 요즘에 있대요?
네, 피아노 곡이 있어요, 선생님.
아, 몰랐어요, 저도. <laughs> 알 수 없는.
되게 흥겨워요.
흥겨워요. 그래서 너무 치고 싶어 하니까 제가 한번 악보를 찾아서 가르쳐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저도 한번 들어봐야겠어요.
와.
네.
궁금해요.
<laughs> 그거 말고 다른 곡은 없어요?
다른 곡이요?
네. 선생님 전문은 영화음악인데.
언제나 몇 번이라도.
아, 그것도 할 수 있겠네요.
그것은 왠지 선생님을 위한 것 같아요.
네.
마음씨도 착한 우리 승우예요.
맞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래요. <laughs> 우리 승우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연주도 해주시고, 네, 이렇게 인터뷰도 이렇게 화끈하게 해주시고, 너무 정말 우리 승우는 정말 마음씨도 따뜻하고 너무 착한 어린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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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곧 이제 곧 중학생이 되겠지만 이 따뜻한 마음 변치 않기를 선생님이 이렇게 바라고 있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승우의 연주를 오늘 즐겁게 들어주신 분들에게 승우가 직접 인사를 해줄까요?
저의 연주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노력하고 멋진 연주곡을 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반짝송 가자!
가자. 또 할 얘기 또 있잖아요.
가자! 아, 맞다. 언제나 몇 번이라도 가자!
아니, 그거 말고 있잖아요.
그거 말고 아닌 것 같은데.
너, 니, 저기.
아, 맞다! 승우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laughs> 그럼 저희는 아주 활기찬 승우와는 인사드리고 다음에 다른 연주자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안녕!
안녕!
잘했어. 이걸로 되겠지?
하하하.